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레전드 웹툰이 드라마로 재탄생할 예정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방영 예정인 웹툰 원작 드라마 열 편의 방영 일정과 배우 캐스팅 상황을 톱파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꼬마비 작가의 살인자 오난감입니다. 우연히 살인을 시작하게 된 평범한 남자와 그를 지독하게 쫓는 형사의 이야기를 그린 살인자 오난감은 넷플릭스 오리지널로 이천이십사 년 이월 구일 공개될 예정입니다. 우발적인 살인을 벌이게 된 평범한 대학생 이탕 역에는 최우식이, 이탕의 살인사건을 쫓는 형사 장난감은 손석구가, 이탕의 행방을 홀로 쫓으며 사건의 실마리를 풀어나가는 전직 형사 출신 송초는 이희준이 맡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애정하는 작품이라 기대가 컸었는데요. 캐스팅이 최우식, 손석구, 이희준인데다가 타인은 지옥이다 드라마를 연출한 이창희 감독이 이끈다고 하여 스릴러 매니아로서 안 볼 수가 없는 작품이 되어버렸어요. 두 번째 작품은 현호 작가의 남과 여입니다. 사귄 지 오 년이 된 커플 현성과 성옥이 서로 다른 사람과 모텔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모텔 엘리베이터 앞에서 딱 마주치게 되는데요. 사랑과 권태 그리고 이별과 후회를 그린 작품으로 현실적인 연출과 감정 묘사가 돋보이는 작품이에요. 사랑을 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만한 내용으로 연재 당시 인기가 높았던 작품이었는데요. 현성 역에는 동해가, 성옥 역에는 이설이 캐스팅되었고 채널 A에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 방영합니다. 세 번째 작품은 재미있는 막장 요소는 다 들어있는 내 남편과 결혼해줘입니다. 시한부 판정을 받은 강지원이 절친과 남편의 불륜을 목격한 날 그들에 의해 살해당하고 십 년적으로 회개하여 복수를 하는 작품인데요. 박민영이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당한 후 인생을 새롭게 다시 만들어 나가는 강지원 역을 맡았고, 나인우가 강지원을 사랑하며 비밀을 갖고 있는 유지혁 역에 캐스팅되었습니다. Top of 쓰레기 박민아는 이희경이, 쓰레기를 탐내는 강지원의 절친 정수민은 송하윤이 캐스팅되었어요. 내 남편과 결혼해줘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티비엔에서 방영됩니다. 네 번째 작품은 반지훈 작가의 환상연가입니다. 연월은 가문이 몰살당하고 유일한 생존자가 된 후 복수를 위해 신분을 숨긴 채 자객이 되어 현황을 죽이려 합니다. 연월이 죽이려는 현황은 형과 아키라는 두 인격을 가진 인물인데요. 사조현은 한 여인을 진정으로 사랑하게 되며 살아야 할 이유를 알게 되는 인물이고, 아키는 오랜 세월의 집착과 질투를 진정한 사랑이라고 믿고 있는 인물이에요. 한 몸에 두고 다투는 두 인격의 치열한 대립과 복수와 사랑 사이에서 갈등하는 한 여자의 서사를 다룬 환상연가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케이비에스 이에서 방영될 예정이며, 두 인격을 가진 현황 역에는 박지훈이, 원수를 사랑한 여자 연월 역에는 홍예지가 캐스팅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작품은 네이버 웹툰에서 연재된 후 창극으로도 공연이 되었던 정년이입니다. 주체적인 삶을 사는 여자들이 잔뜩 나와서 소리와 연기로 경쟁을 하고 성장과 우정의 서사를 써내려가는 정년이는 천구백오십 년대를 주름잡은 여성 국극을 소재로 한 작품인데요. 한국전쟁 직후 소리 하나만큼은 타고난 소녀 정년이가 부자가 되겠다는 포부를 안고 당대 최고의 국극 예술가들만이 들어갈 수 있었던 매란 국극단에 입단하게 되고 성장하는 과정을 그렸습니다. 정년이를 쓰고 그린 서일의 남원 작가님은 초기 이미지를 잡을 때 영화 아가씨에 나온 김태리의 이미지를 많이 참조했다고 밝혔는데요. 그래서인지 웹툰 연재 당시 팬들이 뽑은 가상 캐스팅 일 위는 언제나 김태리였어요. 그런데 김태리가 딱 정년이의 캐스팅이 되었더라고요. 신예은은 노래, 춤, 연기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능력자로 정년이와 치열한 경쟁을 펼칠 허영서 역을 맡았고, 라미란이 매란국극단 단장 강소복을 맡았습니다. 또한 옷소매 붉은 끝동의 정지인 감독이 연출을 맡았기에 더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정년이는 이천이십사 년 티비엔에서 방영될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 작품은 스터디 그룹입니다. 공부를 잘하고 싶지만 싸움 실력에만 재능이 몰린 윤가민이 조폭 영재학교라는 별명이 있는 유성공업고등학교에서 스터디 그룹을 결성하며 벌어지는 치열한 입시 이야기를 그린 작품인데요. 통쾌한 먼치킨 액션 드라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기대하셔도 좋을 작품입니다. 단정하고 순둥한 인상으로 겉으로는 모범생 같아 보이지만 스터디그룹 친구들이 곤경에 처할 때마다 숨겨둔 피지컬과 괴력을 발산하며 공부를 하기 위한 싸움을 하는 인물인 윤가민 역에는 황민현이 캐스팅되었습니다. 또한 학교의 변화를 꿈꾸는 선생님 이한경 역에는 한지은이 캐스팅되었으며 유성공고의 서열 일 위인 피한울 역은 차우민이 맡았습니다. 그 밖에도 스터디그룹 멤버로 이종현, 신수연, 윤상정, 공도유가 캐스팅되었어요. 스터디그룹은 티빙 오리지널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방영될 예정입니다. 일곱 번째 작품은 꼬마비 작가의 웹툰 S라인입니다. 어느 날 인간의 머리 위로 육체적인 관계를 맺은 사람들끼리 이어지는 붉은 선 S라인이 나타나는데요. 하루아침에 누가 누구랑 잤는지 몇 명이랑 잤는지 다 드러나게 되자 갑자기 발가벗겨져 거리로 내몰린 듯한 수치심에 사람들은 동요하며 얼굴을 가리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 와중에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판타지 스릴러 웹툰인 S라인은 촬영은 시작했으나 편성이 확정되지는 않았습니다. 사람들 머리 위로 나타난 S라인의 진실을 쫓는 형사 한지욱 역의 이수혁이, 엉뚱한 매력을 가진 고등학교 선생님 규진 역의 이다희가, 태어날 때부터 S라인 현상을 볼 수 있는 고등학생 현읍 역의 아린이, 현읍을 짝사랑하는 준성 역에는 이강희가 캐스팅되었습니다. 여덟 번째 작품은 최희선 작가의 악연입니다. 악연은 벗어나고 싶어도 빠져나올 수 없는 악연으로 얽히고 설킨 인물들이 각자의 욕망을 쫓으며 서로를 파멸시켜가는 범죄 스릴러 드라마예요.
악연은 사채 빚을 진 남자와 시체를 유기한 남자, 그리고 상처받은 여자를 육 부작 옴니버스 시리즈로 구성했으며 이천이십사 년 넷플릭스에서 방영될 예정입니다. 어린 시절 겪었던 사건으로 인해 트라우마를 안고 사는 외과의사 주연 역에는 신민아가, 한순간의 사고로 일상이 흔들리게 되는 강남병원 의사 안경남은 이강수가 캐스팅되었어요. 또한 우연히 의문의 사고를 목격하고 사건을 덮으려는 남자와 긴밀한 거래를 하는 목격자에는 넷플릭스 공무원 박해수가 캐스팅되었습니다. 이희준은 인생 한방을 노리며 사채까지 끌어들여 코인에 투자를 했다가 빚더미에 안고 사채업자에게 쫓기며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고 마는 남자 역을 맡았어요. 김성규는 일자리를 잃고 고향에 보낼 돈이 필요하던 차에 유혹적인 금액이 걸린 일을 의뢰받고 흔들리는 길룡 역을 맡았습니다. 아홉 번째 작품은 박지독 작가의 닭강정입니다. 닭강정은 어느 날 의문의 기계로 인해 닭강정으로 변한 딸을 되찾기 위한 아빠와 짝사랑남의 고군분투를 담은 코믹 병맛 미스테리 추적극이에요. 피로회복 기계라는 말을 듣고 의문의 기계에 들어갔다가 닭강정으로 변해버린 최민아는 김유정이, 닭강정으로 변한 딸을 다시 사람으로 되돌리기 위해 노력하는 모든 기계의 사장이자 민아의 아빠 최선만에는 류승룡이, 민아를 짝사랑하는 모든 기계의 인턴사원 고백중은 안재홍이 캐스팅되었습니다. 이병헌 감독의 각본과 연출로 제작되는 닭강정은 넷플릭스 오리지널로 이천이십사 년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열 번째 작품은 네이버 웹툰 약한 영웅을 원작으로 한 약한 영웅 클래스 투입니다. 공부 외에는 관심이 없는 자발적 아웃사이더였던 연시은이 소중한 친구들을 만난 후 폭력에 맞서 싸우는 이야기를 담은 약한 영웅은 앞서 웨이브에서 공개되었던 시즌 원과 달리 시즌 투는 넷플릭스에서 제작을 확정해서 전 세계에 공개되어 더 많은 시청자들을 만나게 될 예정이에요. 약한 영웅 클래스 투는 친구를 위해 폭력에 맞섰으나 끝내 지키지 못한 트라우마를 안고 은장고로 전학간 모범생 연시은이 다시는 친구를 잃을 수 없기에 더 큰 폭력과 맞서면서 벌어지는 처절한 생존기와 찬란한 성장담을 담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시즌 원에 이어 박지훈이 연시은 역을 맡으며 려운, 최민영, 유수빈, 배나라, 이민재 등이 캐스팅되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에 공개되었던 넷플릭스 오리지널 지금 우리 학교는도 이천이십사 년에 시즌 투가 방영될 예정이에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